잘 나오는구만.
여기를 봐야 돼?
아니, 여기.
이렇게 다 베트남 요리 이렇게 파는 데 있으면 좋겠어. 외국 요리. 난 외국 요리 먹는 거 좋아해.
이게 이렇게 세워지는 거더라고.
아, 나 이거 가야 돼.
딸이 있어갖고 좋은 거야. 나 큰딸하고 가요. 딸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운전하는 거.
어디로 가는 거니? 어?
여기 아니야? 이쪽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? 이, 이 앞에 길? 바다 쪽? 맞지? 맞아, 맞아.
그래요?
그럼.
그러네. 진짜.
크기가 다르네?
그러니까 코딱지만 하네.
음. 저기 무슨 연못같이 생긴 거 있어.
어디 어디?
우리 가둬지는 곳?
아유, 더러운데?
그니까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. 이, 이 가격에 이 호텔인데
이 가격이 십만 얼마였지?
포즈가 너무 웃겨.
어디 어디? 어디 어디?
호텔을 많이 안 다녀봤나 이 사람이?
어, 안 다녀.
이런 걸로 키지 않아 보통? 이게 채널밖에 없네?
에어컨이 어디 있어?
어디로 키지?
에어컨이 없어서, 아, 여기 있다. 에어컨.
음, 깔끔깔끔. 어, 좁지만.
오세요, 올라오세요. 아가씨.
싫어요!
올라오세요.
나 그럴 것 같아. 손톱 한번 깎아야 될까?
나 손톱 짧아.
짧아?
나 손톱 언니들 다칠까봐
아오.
짧게 잘랐어.
잘했어. 난장판 됐다. 음. 음, 이걸로 보면 완전 엄청 잘 붙인 사람들이야, 지금. 완전 잘, 붙- 잘 됐어, 지금. 투명 매니큐어를 없을 것 같아.
여긴 너무 없을 것 같아.
없어?
아, 그래요?
뭐라고?
안 판대? 아우, 아.
어? 고기 나오면 나한테 썰게 시키려고 그러지. 배가 고팠지. 손톱 한쪽만 바르고 말았지. <laughs> 바보, 바보. 내가 빨리 나온다고 했지?
익은 거는 드시면 돼요.
이게요?
이 기름, 예, 예, 예.
벌써요?
기름장 찍어서 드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익은 건 가장자리를 빼시면 돼요. 그 가장자리는 저희가 이게 한 서른 시간 숙성을 한 거여서 속이랑 겉이 또 같이 익어요, 참치도. 그래서 익은 거는 이렇게 빼놓으시면 돼요.
모르겠다.
이게?
어.
맑, 맑아서 뭐 안 진할 것 같은데?
아니, 진짜. 그냥 호흡 닦아서. 널 찍으라고. 고기가 연해. 너무 좋아.
큰 고기인데 연하면 약간 촉촉하게 먹을 수 있잖아.
음. 음. 갈비는 스테이크 같은 게.
맞아, 맞아.
뭐, 내일은 더 비싼 거 먹을 건지 더 쌀 거 먹을 건지 물어보는 거야.
이게 제일 비싼 거 아니야? 우리 먹는 음식 중에?
아, 그럼 네가 사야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내가 사?
<laughs>
이러고 나머지를 내가 다 사는 거야?
아니.
<laughs>
<laughs> 설마 그러라고 안 하지.
그럴 수도 있지.
그래? 어? 우리도 저거 배경 나오게 찍자.
눌러서
뭐 빨간 저거. 아, 나 여기 나 여기 왔었어.
발로 모래 발사하고 있어.
그 뭐지 그, 그 우리 직장에서 제주도 왔을 때.
으! 넘어진다, 조심해.
어, 여기, 어,
어, 봐봐, 봐봐. 말하자마자. <laughs> 말하자마자 그런다고.
돌 근처에 뭐 먹을 게 있을 것 같지 않나?
뭘 먹으려고? <laughs> 호텔 가서 회 떠먹으려고? <laughs>
그냥 그래야 할 것 같아. 왠지 느낌상.
해봐.
어? 왜 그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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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쪽이 너무 가까워서 오른쪽이. 남편을 지붕 위로 던져버렸대. <laughs> 잘, 잘 됐네. 지붕 위에 나, 나 싸웠는데 여자가 지붕 위로 던져버리니까 어떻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여장본석을 부쉈다는 거야. 참 잘났다. 이거 뭐 어쩌라고 이거 이렇게 써놨어. 그래서 어찌라고. 힘센, 힘센 여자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힘센 아줌마 아니에요?
아, 제가 힘센 사람으로서.
<laughs> 어이가 없네.
아,
<laughs>
어. 여기다 그림 그려갖고 딱 몇 개 전시해놓으면 진짜 이쁘겠어.
반출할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
안 해, 단출 저, 저기.
머리가 다 난리 났네.
아, 진짜 같은 색이 없. 맛있겠어?
뭐 먹을 거야?
이거 먹어보지. 이거 하나 하고.
그거랑. 음. 근데 너무 많이 남잖아, 그럼. 머리 좀 봐. 다 난리 났어.
머리 난리 났어?
응.
아, 아까 밥 먹으면서 묶었는데.
이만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주문하신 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카드랑 영수증
영상으로 찍어. <laughs>
안전벨트를 안 맨 사람이
누가 안전벨트를 안 맸어? 아, 진짜.
뭘 아유 시끄러.
누구야? 조수, 조수석 아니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<laughs> 왜? 찾아야지.
저 남자 있잖아.
하.
얘 말고 엄청 잘생겼어.
응.
연예인 같아.
어디 남자야?
이 들어간 남자애 여기 들어갔거든 여기.
후 천백삼십이 번 지방도를 통과하는
아이씨, 아무튼 봐봐.
이렇게 사람이 많다니.
경로입니다.
계속. 아, 어디지?
근데 주인이 엄청, 아니, 화, 화사해.
애기야.
막 밝고. 오호, 색깔.
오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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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차.
완전.
오호.
<laughs> 뭐야.
맑은 빛깔인 건 맞아. 이게 다 산호의 가루로. 아! 이게 그냥 완전 맑은. 내 발 좀 찍어봐. <laughs> 오.
차갑나?
겁나서 못 간다.
<laughs> 얼어 죽는다. <laughs> 으. 아, 차가. 아, 차가.
이거 못해.
어?
돼요.
그게 호텔 수영이래. 얼굴 안 젖게 하는 게. <laughs> 갈겨.
뭐 조절하는 거야. 이게 상쾌하다라고 해야 돼?
기야.
어우, 이렇게.
밑에? 밑에 꽃 폈네.
옛날엔 막 이런 데서 사진 찍었는데. 제주도 왔다 막 그러면서 막 그런 연기천재.
굳이, 굳이 뭐.
우유죠, 우유. 우유 내다. 맥주도 먹는다. 음, 진짜 아니야. 시장 맑음.
약 칠백 미터 앞 맹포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
해봐, 포즈 취해봐. 다리 모아봐. 내가 키가 엄청 커 보여, 지금 너무.
네.
괜찮아?
제가 작은 키가 아닌데.
작거든요?
그지, 우리 집에서 제일 작죠?
우리 집에서 제일 작으면 <laughs> 뭘 작은 키가 아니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<laughs> 일 미터 육십칠이 그렇게 작은 키는 아닌데. 아니야, 나 늙었어. 육십육 점 칠인가 보다.
줄어들었는데 숏다리 됐네. 여기 앞에가 완전 이쁜데? 여기 봐. 되게 이쁘게 돼 있어.
가격이 다 붙어 있어서 좋네.
<laughs> 일일이 안 물어봐도 돼? 이런 거는 뭐에다 쓰는 걸까? 얘를.
이거?
응. 그냥 꾸미는 용도야?
냄비 받침 같은 거 아니야?
누가 저렇게 조그마한 걸 냄비 받침으로 써. <laughs> 그렇게 코를 대고 맡아봐봐. <laughs> 뭐가 많아. 이 빨개졌어? 혀를 잘 닦았는데? 깨끗하게? <laughs> 혀가 깨끗한데? 얘 봐봐.
오월 구일 부화됐으면 한 달, 두 달, 두 달 됐는데.
오월 구일 부화된 거라서 이렇게 하고 밤에 집으로 다시 데리고 가서 그러겠지 아마?
내보내줘. 모르지.
그거 그렇게 안 하면 진짜. 키위 넌 이렇게 나는 거 처음 봤, 아, 물론 당연히 나무를 처음 봤으니까. 이렇게 나는구나. 진짜 신기하네. 우와. 엄청 포도.
몰랐냐?
<laughs>
저기!
어디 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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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.
헐.
채였어, 채였어. 그래서 이렇게 써놓은 거야. 이게 지금 용설란이 개화한다.
대박이다. 그니까 아까 몇, 몇 년이라고 했지?
아까 사, 육, 칠 미터 올라간다고 했지?
사십 년? 삼, 사십 년 만에 한 번 꽃피는데 지금 대가 여기까지 자란 걸 보게 된 거야? 어, 여기 너무 그리고 정글 같고 막 공룡 나타날 것 같아.
이제 얘네가 이제 줄줄이
어, 밑에 그림자 봐. 아, 햇빛, 햇빛. 이거 화면 봐라. 완전 지금 어디, 어디, 어, 어디 뭐 이상한.
비밀의 동굴.
<laughs> 시원해.
어, 완전 차가운데?
어, 동굴이니까. 얘 여름에는 에어컨이 따로 필요가 없는 거지. 여기 이게 근처에 동굴이 있는 집은 예, 아니 저기 여름에는 잠도 잘 잘 것이고 시원해서.
<laughs> 동굴에서 살아. 여기서 자? 귀신 나와. 아, 밝은 세상으로.
아름답다.
엄청 막 비, 비밀의, 아, 맞아.
아름다워. 녹색은.
<laughs> 녹색은 화면빨을 잘 받는 색이지.
아, 없는.
여기 토토, 토토로 나올 것 같아.
이뻐.
완전.
이렇게 푹 빠졌을 거 아니야.
우리가 말 안 하니까 엄청 조용하고 불 떨어지는 소리만 나잖아.
그 얘기, 그 얘기. 우리만 있다.
무서워!
하양이야, 우리만 있다.
도망가!
진짜 혼자 가면 진짜 그러겠다.
그니까 혼자 가기엔 좀 무서운데?
쌀먹한 거야.
괜찮은 것 같은데? 사줘?
아, <laughs> 내가 살 거야, 사면. 너는?
별로?
별로야?
아니, 괜찮은데 그냥
이뻐.
엄마가 대박. 음, 괜찮은데?
음, 괜찮은 것 같아.
사?
안 가져왔어요?
사줘?
새로 개장한 데가 이름이 뭐라 그랬지?
사준다고?
이 조망인가 어디 갔다 왔
이만 오천 원인데 뭐.
사줘, 그럼.
이름 뭐야?
어, 맛있게 생겼는데? 음, 그냥 전형적인 <laughs> 그 맛이야. 별로 비싼 맛은 아닌데? 야, 싫어.
한 입만.
<laughs> 뒤에 막 보여.
음, 이렇게 하니까 좋다, 그지?
응.
위에서 많이 본 거다, 여기. 그치?
아, 이 위에가 지금 오, 꽃길이야, 꽃길.
음.
오, 오, 예쁘다. 뭐야. 아이, 기록용이니까. 됐어? 맛있게 생겼어. 오이 들어있네.
감사합니다.
음.
응.
음.
안 보이네. 이걸 섞어서 먹어야 맛있다고 했어.
그래서 물이 영어로 뭔지 알아? 세트라고 써있잖아.
이렇게 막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올라온 사람 있으면
<laughs> 진상 아니야, 진상? <laughs> 진상이다, 진상.
진상이네.
<laughs> 추우동은 튀김이랑 봤어? 풍경. <laughs> 풍경.
그다음에 면발.
풍경, 면발, 풍경 맛집. 그니까 집이네. 공방이네. 완전 가정집인데? 한라봉 여기 있다, 한라봉. 음, 이런 거 이쁘잖아, 파우치. 사고 싶은데, 이거?
전용 거를 어, 이거를 화장실에 이거 그려놓 갖다 놓으면 진짜 기분 좋아지겠다.
귀엽다. <laughs> 집어넣어.
나 먹었다고?
음, 그니까.
양치하면 양치했다고 표시도 안 해?